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학 개론의 김하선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러분과 더불어 이제 기초 강의 시간이다 보니까 기초적인 용어 몇 가지씩 골라가지고 가볍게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나지 대지란 말 나왔는데 이것은 부동산의 분류 중 토지 분류에 해당이 됩니다. 일단 첫 번째 나지가 나왔죠. 나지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건물이 없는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건물이 없다, 땅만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건물이 없는 땅인데요. 잘 보세요. A라는 땅이 있어요. 근데 그 땅 위에 어떠한 건물도 없는 땅이 바로 나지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나지가 출제가 될 때의 문장 표현과 또한 건부지와 비교해 봤을 때 어떤 성격을 담고 있는가를 가볍게 얘기를 드려볼게요. 일단 나지라고 할 때는요, 문장이 시험에 나올 때는 어떻게 출제가 된다? 나지란 지상에 건축물 등 개량물이 없는 토지로서 지상권 등 토지의 사용 수익을 제한하는 사법상 권리가 설정되지 않은 토지를 말한다 라고 출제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 말이죠. 물리적 제한 및 공법상 제한을 받지 않는다 그랬죠. 이 말은 곧 공법상 제한은 받는다는 뜻이에요. 자, 공법상 제한은 받는다. 저 과거 기출문제에서 어떻게 나왔냐면 나지를 써놓고 공사법상 제한을 받지 않는다 라고 해서 틀렸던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사법상 제한은 받지 않지만 공법상 제한은 받는 땅이라고 일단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이고, 또 읽어보니까 나지의 가치는 일반적으로 건부지 가치보다 높게 평가된다 그랬죠. 이게 왜 그러냐면 잘 생각해 보세요. 나지는 땅 위에 건물이 없습니다. 근데 그에 비해서 건부지는 땅 위에 건물이 있다는 거죠. 그럼 상식적으로 건물이 없는 땅과 건물이 있는 땅을 비교해 본다면 토지거래 자체, 토지의 거래 자체만 놓고 본다면 건물이 없는 땅인 나지가 건물이 있는 땅인 건부지보다 땅의 거래 자체는 보다 쉽지 않겠습니까? 맞죠? 그래서 이때 토지거래가 용이하다, 이 말을 뭐라고 말하냐면 시장성이 풍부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나지는 건부지보다 거래 가능성, 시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두 번째, 건물이 없는 나지는요, 주택을 짓거나 상가를 짓거나 공장을 짓거나 여러 가지 다양한 용도로 이용이 가능할 수 있겠죠. 근데 건부지의 경우 만약 이 건물이 주거용 건물이라면 이 토지도 주거 용도로 밖에는 이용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따라서 건물이 없는 나지는 건물이 있는 건부지에 비해서 보다 여러 가지 다양한 용도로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용도의 다양성 측면에서도 나지가 건부지보다 우월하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건물이 없는 나지는 건물이 있는 건부지보다 시장성이 풍부하고 용도의 다양성 측면에서 우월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나지의 가치가 건부지의 가치보다 높게 평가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나지의 가치가 건부지의 가치보다 높게 평가된다. 이 말은 나지 입장인 거죠. 그럼 입장을 바꿔서 건부지 입장에선 일반적으로 나지 가치보다 낮게 평가되는 셈 아니겠습니까? 맞죠? 그럼 건부지 가치가 낮게 평가되는 걸 건부감가가 발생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럼 대부분의 경우는 건부감가가 발생하지만 예외적으로 건부증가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즉 건부지이기 때문에 오히려 토지 가치가 높게 평가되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이 건부증가의 가장 대표가 바로 토지보상구역 내의 건부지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죠. 무슨 말이냐면 이게 정부가 토지를 수용합니다. 개발 사업을 수행하기 위해서 토지를 수용합니다. 그럼 보상비를 지불해 주는 게 상식에 맞겠죠. 근데 현실적으로 땅만 있는 경우와 땅 위에 건물까지 있는 경우를 비교해 본다면 어느 쪽이 더 보상비가 많습니까? 그렇죠. 땅만 있을 때보다는 건물까지 있을 때가 보상비용이 더 많죠. 이러면 건물이 있음으로 인하여 토지 가치가 높게 평가되는 셈이 되니까 건부 증가가 발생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합쳐볼게요. 대부분의 경우 일반적으로는 나지의 가치가 건부지의 가치보다 높게 평가되므로 건부감가가 발생하는 게 일반적이겠지만 경우에 따라서 오히려 나지의 가치보다 건부지의 가치가 높게 평가되는 건부증가가 발생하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 구분해서 잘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가 대지죠. 근데 대지라고 할 때 한자를 잘 보세요. 이 대라는 글자 자체가 한자로 자루대거든요.
그럼 직역하면 대지는 자루 모양의 땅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봐요. 자루가 뭡니까? 어떤 물건을 담아서 먼 곳까지 이동하는데 사용하는 도구라고 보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맞죠? 그런데 먼 곳까지 이동할 때 자루의 입구가, 주둥이가 넓어버리면 내용물이 튀어나오지 않겠습니까? 맞죠? 그래서 자루의 입구가 좁아야 되기 때문에 대지는 직역하면 입구가 좁은 땅이에요. 입구가 좁은 땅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입구가 좁다, 이걸 예쁘게 포장하면 좁은 통로에 의하여 공도의 길과 연결된 면이 있는 땅을 뭐라 그런다? 대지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예를 들면 이렇게 이제 A라는 주택이 있고 요 뒤에 B라는 주택이 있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A주택은 곧바로 대로변에 위치했기 때문에 입구가 넓죠. 근데 B주택 가려면 요 입구가 좁단 말이에요. 입구가 좁은 땅에 B라는 주택이 세워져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입구가 좁은 부분의 땅을 뭐라 그런다? 대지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오케이? 자, 그렇기 때문에 대지의 경우는 가치는 깎여요. 그러니까 대지를 우리가 일반적인 말로 바꾸면 골목 안쪽의 땅이라고 보시면 되죠. 골목 안쪽의 땅이 대지입니다. 그럼 대로변의 땅보다는 골목 안쪽의 땅은 값어치는 깎이겠죠. 그럼 대지 감가가 발생합니다. 가치가 깎인다는 말을 두 글자로 감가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맞죠? 그러나 건축 허가는 받을 수 있죠. 현실적으로도 골목 안쪽이라고 해서 집이 세워져 있지 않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주택은 세울 수 있는 거죠. 건축은 할 수가 있는 땅이죠. 그게 바로 대지죠. 근데 이 대지와 비교가 되는 게 바로 맹지입니다. 맹지는 요 맹이 한자로 앞못 볼 맹입니다. 그럼 땅이 앞을 보지 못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땅인데 사방이 다른 땅으로 에워싸여 있기 때문에 공도와 길과 접속된 연결된 면이 없는 땅을 맹지라고 합니다. 사방이 다른 땅으로 막혀있기 때문에 눈에 뵈는 게 없다고 해서 앞못 볼 맹을 써서 맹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림을 살짝 그리면 여기서 사각형 하나하나가 땅입니다. 근데 가운데 땅을 A라고 본다면 A는 사방이 다른 땅으로 에워싸여 있기 때문에 그 땅의 어떤 면도 길과 즉 도로에 연결된 면이 없지 않습니까? 이처럼 사방이 다른 토지에 에워싸여 있기 때문에 길과 연결된, 다른 말로 접속된 면이 없는 땅을 맹지라고 하죠. 맹지의 경우는 원칙적으로 건축 허가를 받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래서 대지는 가치가 깎일지언정 건축허가는 받을 수 있는 반면 맹지는 가치는 깎이면서 건축허가도 받을 수 없다는 부분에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준부동산 나왔군요. 근데 준부동산은 뜻이 본질적으로는 부동산이 아니지만 등기 등록에 공시수단을 갖춤으로써 부동산에 준하여 취급되는 특정의 동산 등을 준부동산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포인트가 준이거든요. 준. 원래 준이라는 글자는 원래는 그것이 아니지만, 원래는 아니지만, 원래는 아니지만 그런 것처럼, 그런 것처럼 취급해 줄 때 우린 준자를 붙여준다는 거죠. 이 준자 붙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경우가 각종 공사, 공기업 아시죠? 뭐 수자원공사, 한국전력공사 있지 않습니까? 각종 공기업에 근무하는 분들을 준공무원 그러잖아요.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본질적으로 공기업에 근무하는 분들은 공무원이 아니에요. 공무원이 아니지만 사회적 지위나 대우면에서 공무원에 버금가기 때문에 준자를 붙여주는 게 아니겠습니까? 맞죠? 그래서 준이라는 글자는 원래는 그것이 아니지만 그런 것처럼 취급해 준다는 뜻이죠. 따라서 준부동산도 준자 붙었으니까 원래는 부동산이 아니지만 등기 등록의 공시수단을 갖추고 있다는 이유로 부동산처럼 취급해 주는 경우가 준부동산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물론 종류는 외우시면 돼요. 자동차, 건설기계, 선박, 항공기, 공장재단, 광업재단, 어업권 등이 준부동산의 종류에 포함이 됩니다. 자, 준부동산까지 보셨고요. 그 다음에 자, 부증성 나왔죠. 부증성. 근데 부증성은 한자로 아니불자 증갈증이죠. 토지의 자연적 특성 중 토지는 인공물이 아니다. 자연물이다. 즉 인간이 만들어내는 물건이 아니다. 그래서 인간이 생산해낼 수가 없다는 특성을 부증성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부증성 때문에 땅은 생산이 안 되다 보니까 토지의 물리적 공급량은 변화가 없다는 거죠. 이럴 때 양의 변화가 없는 경우를 가격 탄력성 입장에서 완전 비탄력적이라고 말하고요. 완전 비탄력적일 때, 즉 양의 변화가 없을 때는 곡선의 형태가 수직선의 모습을 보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예쁘게 포장하면 토지의 자연적 특성 중 부증성은 토지는 자연물이므로 생산 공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토지의 물리적 공급은 불가능하므로 물리적 공급 곡선은 수직선이며 완전 비탄력적이다. 이런 식의 말이 나오게 되는 거죠. 또한 더불어 생산이 되지 않으니까 가면 갈수록 땅은 부족할 수밖에 없죠. 그럼 땅이 부족하다면 부족한 물건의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래서 지가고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또 지가고의 문제가 발생한다면 단기간에 땅을 되팔아서 양도 차익을 얻고자 하는 투기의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말이 나오게 되냐면 토지의 자연적 특성 중 부증성 때문에 토지 부족, 지가고, 토지 투기 등을 비롯한 각종 부동산 문제 발생의 근본적인 원인이 된다. 이런 식의 말이 자주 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수요가 나왔죠. 그러면 수요는 공급과 더불어 일정 기간을 정해 놓았을 때 측정이 가능한 유량 개념에 해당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의미를 얘기해 보면 수요란 일정 기간 동안 재화와 용역을 구매하고자 하는 의사 또는 욕구를 말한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떤 물건을 사고 싶다. 그 사고 싶어하는 마음 자체가 수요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더불어 일정 기간자가 나왔기 때문에 수요는 유량 개념인데요. 유량은 영어로 에프엘오더블유, 플로우에 해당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또 재화라는 말은 상품, 물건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구매하고자 한다 그랬죠. 그럼 구매하고자 한다는 건 이미 샀다가 아니라 앞으로 사려고 한다의 의미가 되기 때문에 구입이나 소비의 행위가 이루어지기 전이지 않겠습니까? 그럼 어떤 행위가 이루어지기 전이기 때문에 사전적 개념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의미를 통해서 유량 개념이고 사전적 개념인 걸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수요 법칙이 있죠. 근데 수요 법칙은요. 수요자 붙었죠. 무조건 수요가 나오면 뭐다? 사는 쪽 입장, 사는 쪽 입장에서 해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수요 법칙은요. 어떤 물건의 가격과 그 물건의 수요량은 서로 반대 방향으로 변동한다는 원리를 수요 법칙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분명히 수요는 사는 쪽 입장인 건 아시죠? 자, 사는 쪽 입장에서 내가 사고 싶은 물건의 가격이 올랐대요. 그럼 가격이 오른다는 건 우리말로 바꾸면 비싸다. 자, 비쌉니다.
그럼 값이 비싸지면 그 물건을 더 사게 됩니까? 덜 사게 됩니까? 덜 사게 되겠죠. 값이 비싸면 덜 사요. 그러면 결국 수요량은 감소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반대로 가격이 내려갑니다. 자, 가격이 내려가요. 가격 내려간다는 건 값이 싸진다. 그럼 싼 건 더 많이 사려고 하겠죠. 그럼 더 사게 돼요. 그럼 수요량은 증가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럼 화살표 방향 잘 보세요. 가격 오르면 수요량이 감소하고 가격이 내리면 수요량이 증가하니까 가격과 수요량은 서로 반대 방향으로 바뀌죠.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바뀔 때 반비례 관계에 있다라는 말을 쓰게끔 됩니다. 이것이 바로 수요 법칙이다. 근데 이 수요 법칙을 우리말로 바꾸면 물건값 비싸면 덜 사고 물건값 싸지면 더 산다. 그걸 예쁘게 포장할 때 수요 법칙이라고 말할 뿐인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 시간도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